예, 이렇게 나오시면 어디로 가시는 건가요, 지금? 주소를 하나 넣어주실래요? 아니면 건물이나.
아, 이렇게 돼갖고 내가 이 내비를 잘 못 찍은가 봐.
네.
했는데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해놔가지고 기억력이 있잖아.
어디든 말씀해 보시면.
내비 찍으면은
기존에 내비는 어떻게 찍으셨어요?
이게
아, 요 가나다라로? 여기 나가네요.
예, 그런가 봐요. 12시 반에 오다가 그런 거 아니야.
밤에?
낮에 12시 반에. 아유, 아침 6시.
네. 지난번에 여기서 막 들어가셔가지고 물고기 잡지 않으셨어요? 인어 아가씨라고 그때.
맞아요?
사모님 인어 아가씨잖아요. 대청 때문에 인어 아가씨.
아니요, 아니요.
맞잖아요.
보내.
한가득 주웠네.
시작 보내.
짧은 시간인데. 밤 주스러 왔나 보네. 여기 너무 좋아요.
아니, 밤 주스로 왔어요? 어? 밤 주스 왔어?
응. 잘 됐어요?
설명은 내가 다 하고 밤 주스러
응.
설명했어.
풍경이 너무 좋아.
이걸 누르라니까 이걸 누르라니 했는데 그걸 안 해서 그래 내가.
그거 누르면 돼요.
응?
아, 힐링이다 이쪽은.
거기 있잖아.
그러니까 그걸 눌러야 되는데 그걸 안.
네.
안전하게 잘 타시고요.
예, 예.
예.
조심하세요.
예, 예. 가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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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안에 여기 좁아요. 네. 저희 고향 충북 보은 해남에는 정이 있습니다. 정. 고객님에게 아반떼 AD 차량 지금 막 탑승해드렸는데 가면서 꼭 식사하고 가시라고 금일봉을 주셔가지고 지금 최고의 삼겹살을 지금 굽고 있습니다.
부장님 오랫동안 얘기하시고 나는 또 이렇게 빨리빨리 먹고.
예.
저는 먹는 용, 이쪽은 인터뷰용.
저희 보은은 역시 정이 있습니다. 이런 귀한 대접을 받고 또 가게 됩니다. 고맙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 자연에 이렇게 보온해 오니까 아까도 그랬지만 뭐 먹어서 굶어 죽는 사람은 시골에는 없는 것 같아요. 그 뭐 감 떨어진 거 홍시 막 주워 먹고 감 떨어진 거 한 30분만 주우면 한 두세 포대 주울 수 있어요. 이 시골은 넉넉한 인심, 또 굶어 죽지 않는 곳. 배고픈 분들은 <laughs> 언제든지 오십시오. 또 이렇게 고객님께서 대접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 고기가.